다시 한번 이어서 일단은 이 큰 거 이엔 파이만큼 똑똑 쳐낸다고. 그지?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마이너스 사인이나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끄집어내고 코사인이나 마이너스를 띄면 돼. 여기까지 한 상태면 이제 이 삼백육십 도 즉 이 파이 안에 들어와 각이. 그럼 이걸 다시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아니면 이분의 파이 또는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하면 된다고. 그래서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파이 파이 띄워버리고 사인은 그대로 코사인 그대로 다 그대로 파이 싹 띄면 돼. 다만 이 사분면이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삼 사분면이잖아요. 그럼 삼 사분면은 얼사탄, 얼사탄 그리고 탄젠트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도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 탄젠트 그냥 그대로 바꾸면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잖아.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그냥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이게 왓사분면이야? 이사분면이니까 누구 거요? 얼사 싸 거잖아. 그지? 코사인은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사인은 그대로 하시면 된다. 됐죠? 그래서 파이 팀은 그대로. 근데 이 이분의 파이 또는 이분의 삼 파이 팀 얘네들은 어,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마이너스 세타 또는 뭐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일 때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 사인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일단은. 그리고 나서 요 바뀌기 전, 그러니까 부호가 중요한데 얘네 부호 말고 여기 바뀌기 전에 부호를 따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몇 사분면이 지금? 이 사분면이죠. 누구 거요? 얼사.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가는 거야. 선생님 얘는 마이 아니 얘 거. 원래 바뀌기 전 거. 그러니까 이 사분면이니까 그냥 그대로 가는 거. 여기는 가고. 어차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분의 파이에서 덜 간 거니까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이지? 어차피 플러스가 될 거고. 이 친구도 이분의 파이에서 좀 더 갔으니까 몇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이지? 그럼 싹 거란 말이야. 탄젠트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붙여주면 된다. 오케이? 그 다음 이 친구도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잖아. 사인이니까 코사인 세타 바뀌고 이게 몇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이니까 얼사 탄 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아, 선생님 코사인 아니 얘 거. 얘 말고 바뀌기 전 얘 거 따라간다. 됐죠? 됐지? 다시 한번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었고 이거 몇 사분면이야? 삼 사분면이야. 얼사 탄! 뭐죠? 마이너스 붙이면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몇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입니다. 얼사 탄 코! 이거 다 마이너스만 골라야 된다. 이해됐죠? 이해됐지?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역시 뭐야? 삼 사분면이니까 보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된다. 이게 바로 각변환입니다. 두 번 정리해줬어. 이분의 이 파이 팀 다 띄고 마이너스 있으면은 세타는 마이너스 붙이고 코사인 버리고 파이 팀이야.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면 파이 버리, 다 버리시고 사인은 그대로 싸싸 코코 탄탄인데 그 바뀌기 전에 부호가 몇 사분면에 속해 있는지에서 부호만 정해주면 된다 라는 것이고, 이분의 파이 팀과 이분의 삼 파이 얘네들은 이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할 때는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로 변환하시고 바뀌기 전에 이 부호 속한 사분면 따져가지고 부호를 결정하면 된다 라는 겁니다. 됐죠? 자, 예를 들어서 십이 번 볼까요? 십이 번. 십이 번 같은 경우는 뭐 파이 하는 게 더 빠르긴 한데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봐봐. 우리 십이 번이 뭐라고 나오냐면 사인 삼분의 이 파이야. 이건 뭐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게 더 빨라요? 사인 뭐 하면 돼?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낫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사인 세타, 사인 삼분의 파이가 될 거고, 어차피 이 사분면이니까 그대로 얼마냐? 얘는 육십 도니까 이분의 삼 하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삼분의 이 파이가 어, 육분의 사 파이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사인 이분의 파이, 즉 육분의 삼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그래 안 그래요? 맞죠? 그러잖아. 그러면 이걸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이분의 파이 팀이니까 코사인 육분의 파이 할 수 있고, 이게 몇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 거의 상관없지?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얼마야? 이분의 삼. 그래서 상관 같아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뭐 선택권이 있는 거야. 근데 이제 보통은 이렇게 특수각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 선생님 알려준 거 있잖아. 무조건 이게, 이게 고정이라고 돼 내가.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사분의 파이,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오 파이, 사분의 칠 파이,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사 파이, 삼분의 오 파이니까 각변 아니고 나발이고 간에 그냥 이거 대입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코사인 이백이십오 도잖아. 그럼 사십오 도야. 그럼 코사인 사십오 도 얘거든? 사분의 오 파이. 그럼 그냥 코사인 사분의 파이니까 얼마야? 그냥 이분의 루트 이가 답이요. 다만 이게 속한 최초에 처음에 속한 사분면이 몇 사분면이야? 삼 사분면이지. 그냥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이런 거 안 해도 된다고. 이런 특수각은. 뭔지 모르겠냐? 삼분의 사 파이잖아. 삼분의 파이 거요. 사인 삼분의 파이니까 얼마요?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근데 애초에 처음부터 몇 사분면이었어 이게? 삼 사분면이었지. 얼사 탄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훨씬 쉬워. 내 말 알겠냐? 그냥 이런 그냥 각 잡는 건 굳이 이런 거 안 해도 돼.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원래 알려준 대로 육분의 파이 팀이 다 육분의 파이 거야 그냥. 뭐 사인 육분의 십일 파이다. 어, 사인 육분의 파이야. 다만 일, 이, 삼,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주고.
탄젠트 삼분의 이 파이다. 탄젠트 삼분의 파이 값을 가져. 그냥 루트 삼이요. 근데 일, 이, 사분면 탄젠트가 얼싸잖아. 그지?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런 거 생각할 필요도 없어. 이게 더 쉬워, 압도적으로. 하지만 뭐라고? 하지만 이거는 지금 정해진 각이고, 예를 들어서 진짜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사인 뭐 파이 플러스 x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제 이거는 사인 x 하시고 앞에 말 이렇게 해야지. 정확한 값이 없을 때를 대비해서 지금 각변환을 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냥 이런 특수각, 그냥 일반적인 각들은 우리가 알려준 이것만 대입하면 다 끝나. 아셨죠? 네. 한번 해볼까 다시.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탄젠트 사분의 미치겠네. 이게 왜 이런 게 나와? 이거 다 그냥 파이, 이건 굳이 이분의 파이 쓸 필요가 없어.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하면 돼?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그냥 탄젠트 사분의 파이인데 몇 사, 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이걸 뭐 이 사분면, 삼 사분면 바꿀 필요는 없잖아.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지? 그리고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는 탄젠트 사분의 파이 거라고 일이요. 근데 이 사분면이잖아. 얼 싸잖아. 그러니까는 뭐요? 마이너스 붙여주면 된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그렇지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뭐 때문에? 세타로 나오기 때문에. 자, 십칠 번 가볼게요. 자, 그럼 이제 지워도 되죠? 밑에 거. 자, 일단 공식 자체는 안 지우고 있을게. 이런 것들만 숫자 부분만 좀 지워볼게요. 이게 처음엔 되게 더럽고 짜증날 건데 안 외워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왜 안 외워지는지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안 외워지면 안 본 거지. 김한민, 김한민 같은 애들이, 그죠? 이십. 앞에만 클릭하고 일 분 보고 다른 짓 하고. 그래 안 그래요?
약간
김은솔 같은 애들이 보는 척만 하고 보지도 않고 조회수는 계속 일이고 조회수는 이인데 화살표 치면 그, 그, 딱 보면 바가 이만큼 가 있죠. 이만큼. 에? 끝까지 가야지! 여기까지! 뭔지 알아 몰라. 알죠? 자, 갑니다. 십칠 번 기역. 기역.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음, 코사인 버려. 음각은 마탄, 사탄만 마이너스 붙이는 거 됐니? 다. 두 번째, 니은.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걸렸죠? 이분의 파이 팀 바꾸라고. 사인 세타. 그런데 왓사분면이요? 이사분면 누구야? 얼 싸 거잖아. 그러니까 뭐 붙여? 마이너스 붙여야지.
이게 안 된다고? 아직 정리가 안 됐냐? 정리된 사람?
점점 줄어들어.
수아 됐어?
이온이 늘어나.
건이 아직 안 됐어?
다음 이온이 늘어나겠지.
안 됐어?
젠 금속에서
조금 시간이, 시간이 필요해?
전자를 준다라는
자, 그럼 시간을 줄게요. 일, 이, 삼 됐어?
얘는 어때?
자, 디귿 갑니다. 디귿. 아니, 이렇게 설명을 잘했는데 얼마나 더 잘하는 거예요, 도대체가. 코사인, 물론 더 자세하게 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오래 걸리잖아.
얘가 파란색이
파이 플러스 세타. 아, 파이팀 그대로 코사인 뭐요? 세타. 왓사분면이야. 아, 이거만 기억하면 된다니까. 그대로냐 바뀌냐. 그리고 부호만 따져보면 돼. 바뀌기 전 부호만. 삼, 사분면이니까 누구 거야? 얼, 사, 탄. 그 다음에 또 역시 마이너스. 됐어요?
다시 있어.
대답. 됐냐고. 안 됐어? 사 번 디귿 리을 뭐요?
전자를 받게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이분의 파이 팀이잖아. 바뀌어. 뭘로? 사인 세타로. 됐냐? 왓사분면이야. 이분의 삼 파이 더 갔으니까 몇 사분면? 사 사분면. 얼사탄 코 플러스네. 그대로. 미음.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분의 파이 팀이니까 역시 사인 세타고, 그 다음에 일 사분면이니까 뭐 부호 따져볼 필요 없으니까 플러스입니다. 됐죠? 네. 이 사분 다 풀었으니까 얼이잖아, 얼. 그 다음에 미읍, 비읍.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파이팀 코사인 세타. 근데 몇 사분면? 이 사분면. 그렇죠? 마이너스. 이게 답이야. 근데 문제가 뭐야? 사인 세타와 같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으니까 답은 일, 미음이 되겠다라는 거. 이해됨? 됐어, 안 됐어? 자, 십팔 번 갑니다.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십팔 번. 자, 기역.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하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같냐 이거지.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인 세타인데 삼, 사분면 마이너스. 됐어요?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 팀이니까 바뀌고 이, 사분면은 마이너스. 이건 맞는 말. 그러니까 이것만 해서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어. 특수한 각은 이걸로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하셔야 된다. 니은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이게 처음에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 좀 더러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뭐, 아, 뭐가 맞네 하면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막 쓸 때 안 듣는 새끼 분명히 있어, 없어? 있죠. 쓰기도 전에 그냥 안 들어버려. 안 듣기 싫은 거야. 알아. 되겠냐고 이게. 들어도 알까 말까인데. 그래 안 그래 은솔아? 듣지도 않는다니까. 그냥 아, 어렵네? 어이씨 어려워 보이는데 안 들어버려. 그냥 듣는 척하고 모르겠다고요. 항상 그 말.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돼요. 이해를 하려고 노력도 안 해놓고 이해가 안 된대. 제일 싫어하는 거지? 내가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건 네 얼굴이야 이 새끼야. 네 얼굴이 제일 이해가 안 돼, 이 경우 새끼야.
그 얼굴보다 훨씬 쉬워요, 이해하기. 맞잖아. 왜 내 눈은 대칭이 아닐까? 왜 내 눈은 이만큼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보일까? 찢어. 이거 비한 발언이냐? 아, 미안해. 농담이야. 나쁜 놈의 새끼. 듣지도 않고 어렵다고 그래. 그래, 안 그래? 아니, 머리가 나빠. 머리가 나쁜 거랑 뭔 상관이여. 머리 나쁜 거 가만히 설명해 주잖아. 들어야지. 씨. 열받게 하네. 또 <laughs> 생각하면 열받게 하네. 자, 가봅니다. 자, 파이팀이잖아, 그지? 그대로 코사인 세타. 몇 사분면요? 삼사분. 얼사탄 이것도 안 외웠어. 한대 안 외웠어. 이것도 안 해놓고 어려워요. <laughs> 그럼 돼, 안 돼? 아니, 이제 탄젠트 거니까 마이너스지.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팀이잖아. 그래, 안 그래? 코사인 세타지. 바뀐다고. 근데 이게 왓사분면이야. 이사분면이니까 사인 거니까 내비둬. 달리줘요. 부호가 다르면 다른 거야. 됐습니까? 예, 디귿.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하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하고 같냐 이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파이 팀이니까 그대로 바뀌고, 이거 몇 사분면이요? 이사분면이니까 응, 내비둬. 사인 플러스 얼싸. 그 다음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팀이 바뀌어. 사인 세타로. 근데 이거 몇 사분면? 일사분면이지? 다 플러스니까 내비둬. 얘도 맞는 거다. 되십냐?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그 연마수학 백이 쪽까지 되고, 우리 책은 자 백칠십사 쪽에 기본 이백삼십일 쪽까지는 된 거고, 그 다음에 필수 십 번하고 십일 번을 이제 해보자.
그런 설명이 매우 이상한
자, 지워야 되는데 귀찮네. 자, 이제 이분의 파이, 이 파이 뛰는 거 알죠? 음각까지는 알겠지? 여기까지 지워놓습니다. 계속 띄워놓을게요. 이거는 그냥 일단은.
표시를 하면 되고요.
멍청한 새끼 또, 아이고 미안. 바보 같은, 아이고. 뭐라고 해야 돼? 순진한, 순진한 친구들.
착한 친구.
이걸 또 외웁니다. <laughs> 이걸 다 써놓고 이걸 또 외워요. 야, 이거 왜 빨리. <laughs> 뭔지 알아? 다 적어놓고 부호까지 달달달달 외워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금속 입성률에 되는 전하량이
그렇게도 노력하는 새끼는 그래도 인정을 해줍니다. 다 써놓고 그냥 외운다니까. 뭔지 알겠어? 정신병 걸리는 거야. 자, 가볼게요. 자, 필수예제 십 번 가볼게요. 필수예제 십 번. 개념 원리 필수예제 십 번. 탄젠트 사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파이 플러스 사인 이분의 구 파이 됐냐? 이건 바로 갈게. 탄젠트 사분의 오 파이 누구 거라고? 탄젠트 사분의 파이 거야. 몇 사분면이요? 삼 사분면. 얼사탄 그대로. 탄젠트 사분의 파이니까 얼마야? 일이고요. 됐니? 자, 코사인은 뭐라고 했지 우리가? 버려. 음각, 양, 음각이 똑같다고 했으면 버리면 되고, 삼분의 십 파이 얼마큼 뛰어? 이 파이 뛰어. 그럼 삼분의 십이 파이까지 뛰지? 그럼 얼마 남어? 삼분의 사 파이가 남아요. 됐냐? 그럼 누구 거라고? 삼분의 파이 거라고. 코사인 육십 도야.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일단 값은. 근데 이게 왓사분면이야. 삼분의 사 파이가 삼, 사분면이지? 얼사 탄 거지. 이거 뭘 붙여야 돼? 마이너스 붙여야 돼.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뭐가 돼? 플러스가 되는 것이고. 인정?
영이 되게
빨라? 안 빠르죠? 자, 사인 이분의 구 파이니까 사인 사 파이까지, 어, 이분의 사 파이, 이분의 팔 파이, 사 파이까지 뛸 수 있겠지? 얘는 뭐야, 결국엔 사인 이분의 파이입니다. 사인 이분의 파이, 사인 구십 도지? 얼마요? 일이 돼요. 답은 얼마요? 이 플러스 이분의 삼이다. 왜 찝찝하냐, 답이? 뭘 잘못 썼냐?
가, 가운데, 가운데 게 틀린 것 같아요.
어? 왜요?
코사인 육십이는 이분의 일.
코사인 육십이.
이분의 일이어야 돼요.
코사인 육십이었어요?
네.
코사인 육십, 아, 육십이냐? <laughs> 아, 이분의 일이요? 아, 그럼 뭐가 돼, 여기가? 이분의 일이야? 네, 깜짝이야. 얼마야? 이분의 오가 되겠네. 됐죠? 네. 자, 두 번째 필수의 십일 번 갈게. 필수의 십일 번. 자, 얼마야? 사인 파이 플라 세타 탄젠트 제곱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빼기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여기 값이 뭐야? 참고로 이 제곱 세타는 얘들아, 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세타의 제곱이야. 이해됐어? 사인 제곱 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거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체의 제곱이라는 뜻이라고. 아셨죠? 네. 가보자. 일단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누구 팀이요? 파이 팀이죠. 그럼 뭐가 돼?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근데 왓사분면이야. 삼, 사분면이지? 뭐 붙여? 마이너스 얼사 탄이니까요. 됐습니까? 이걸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생겼다고. 파이 팀이지? 뭐라고? 파이 팀, 파이 팀, 파이 팀 그대로 뭐 얼마요? 탄젠트 세타인데 왓사분면 원래 이 사분면 원래 마이너스 붙여야지. 어차피 제곱이기 때문에. 어차피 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뭐라고 하면 돼? 탄젠트 제곱 세타라고 하면 되겠죠. 됐죠?
걔는
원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 다음 이분의 삼 파이 걸렸죠. 바뀌어야지. 뭘로 바뀌어? 사인 세타로 바뀌어. 왓사분면이요? 사사분면이지. 얼, 사, 탄, 코 그대로 갑니다. 약분하고 뭐가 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갈게요. 위에 거부터 가볼까? 어, 밑에부터 하자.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요. 이분의 파이 팀이지? 바뀌어. 뭘로 바뀌어? 코사인 세타로. 근데 왓사분면이야? 이사분면. 얼, 사 그대로. 코제곱이지? 코사인 세 개가 되거든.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건 뭐야?
같은 경우는 산화수가 얼마로
이건 뭐야? 이분의 삼 파이잖아. 뭐야? 다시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이분의 삼 파이니까 빼니까 삼 사분면이지? 얼사 탄 거니까 뭐 붙여? 마이너스. 근데 아까 마이너스 했으니까 플러스. 자, 약분 또 합니다. 그럼 코사인 얼마가 되냐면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되는 거야. 어, 그리고 봤더니 탄젠트는 또 뭐예요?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뭐예요? 제곱 세타가 될 거 아니냐 이거지.
얼마 가져가? 마이너스 이 가져가지.
이게 탄젠트 제곱이니 마이너스의 코제곱의 일이니까 통분하면 코제곱분의 일마 사제곱이네? 그럼 일마 사제곱 다시 뭐예요? 코제곱이지. 뭐다? 일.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거죠. 됐죠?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굉장히 더러워 보이지만 어렵진 않죠.
만약에 무시하고.
됐습니까? 자, 일단 이거 한번 끊고 지우고 이제 새로운 개념을 하나 할게요.